할렐루야, 할렐루야. 둘기야. 예, 날르고 있죠? 둘기가 부르면 이제 저에게 어떻게 오는가 보세요. 둘기야, 둘기야, 이리 와, 이리 와. 사랑해, 둘기야. 둘기야, 이리 와. 어서 와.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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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사랑해. 오, 앞으로 오지요. 우리 둘기들이 앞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아우, 사랑해, 사랑해. 둘기야, 사랑해. 에, 너희들은 평화의 새지? 사랑해. 오늘도 건강하고. 오, 사랑해. 이쪽으로 와. 이리 이리 이리. 사람, 사람들 괜찮아. 지나가지, 저기 사람들. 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비둘기처럼 이렇게 평화로운 세상이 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원래 평화의 새 상징이 비둘기잖아요. 정말 비둘기가 평화롭잖아요. 이게 제가 둘기야 하면 이렇게 와요. 저 오잖아요. 계속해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한 수십 마리가 모였어요. 이렇게요. 어, 오세요. 어, 뭐 오잖아요. 둘기야, 이리 와. 이쪽으로 와봐. 이제 내가 가볼게요. 한번 따라옵니다. 둘기가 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둘기야, 이리 와. 이리 와. 어서 와. 어서 와. 이리 와. 어서 와. 오지요. 따라옵니다. 이제 우리 둘기들이 따라옵니다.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서 와. 이쪽 어서 이리 와. 어, 어, 빨리 천천히 걸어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오고 있어요. 잘 오고 있습니다. 저, 저 둘기들이요, 지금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따라오라 그러니까. 우리 세상이요, 평화로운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싸움이 없고 각각의 이러한 둘기족, 어, 어, 둘기족, 비둘기, 나는 둘기를요, 비둘기를 둘기라고 애칭을 붙여놔요. 저 자유롭게 이렇게 활용하고 있, 활동하고 있잖아요. 따로라니까 쭉 따라오고 있습니다만은, 자, 한번 이렇게 가도요, 어, 날아가지가 않아요. 이게 평화로운 새입니다. 가장 친근한 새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새 중에 닭은 가금류이기 때문에 그러는데, 어, 요렇게 이렇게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사실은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우리 둘기처럼 이렇게 평화로운 세상, 싸움이 없는 세상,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둘기야 사랑해. 잘 놀아, 잘 이렇게 모델이 되어줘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이제 그만 따라오고 잘 가. 그리고 어이구, 이거 날라왔냐. 사랑해. 사랑해요. 모두 다 사랑해요. 어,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다, 다 한번 찍어주고 그만둘게. 또 만나. 다음에 내일 또 만나. 할렐루야. 선교 샬롬. 아멘. 사랑합니다. 둘기. 우리 둘기 사랑해요. 오, 주위, 주위로 이제 모여, 모여들고 있습니다. 둘기, 둘기, 그 뭐, 뭐, 이게 콧잔등 보면은요, 다 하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교 샬롬. 아멘.